새가정반 백기 교육이 있었던 지난주 하나님께서 필그림 선교교회에 행하신 일들을 살펴봅니다. 지난주 주님의 특별한 은혜 가운데 새가정반 백기 교육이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 보내주신 30여 명의 소중한 세교우님들이 5주간의 여정을 함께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담임 목사님과 담당 교역자님들의 말씀을 통해 신앙의 기초를 다시 세우고 구원의 확신을 새기는 귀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이번 새가정반 백기전 과정이 성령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풍성한 열매를 맺기를 기도합니다. 지난주 디딤돌 아카데미 교육사 신방사 과정 가을학기가 양춘길 목사님의 예배학 강의를 시작으로 필그림 선교교회에서 개강하였습니다. 또한 평신도 사역자 과정은 한동환 목사님의 신약 파노라마 강의를 시작으로 뉴저지 동산교회 새 성전에서 개강하였습니다. 앞으로 12주 동안 8분의 강사 목사님들께서 새로운 커리큘럼으로 강의를 이어갈 예정입니다. 지난주 1교육부 졸업 예배가 각 부서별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진행되었습니다. 아이들이 믿음 안에서 자라나며 새로운 학년으로 힘차게 나아갈 수 있도록 함께 축하하고 기도해 주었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아이들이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건강하게 성장해 나갈 수 있도록 성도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필그림 애프터스쿨과 한국학교가 새 학기를 힘차게 시작하였습니다. 애프터스쿨은 아이들이 방과 후 시간을 알차게 보내며 학업뿐만 아니라 신앙 안에서 균형 잡힌 성장을 이루어가고 있으며, 필그림 한국학교는 아이들이 한국 문화를 배우고 자신의 뿌리를 이해하며 건강한 정체성을 세워가고 있습니다. 새롭게 시작된 학기를 통해 모든 아이들이 하나님 안에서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함께 섬기시는 선생님들과 학부모님들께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풍성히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이번 주 금요 에바다 집회는 Back to School Night 예배로 전 교육부가 함께 모였습니다. 새 학년을 시작하는 학생들과 가족들 그리고 선생님들이 한자리에 모여 하나님께 예배드렸으며 교육부 목회자들의 인도로 자녀들을 위해 축복하며 기도하는 귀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주 안에서 모든 자녀들이 기도로 더욱 강건히 세워져 나갈 수 있도록 성도님들의 지속적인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언제나 함께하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